운동은 하고 싶은데 걷기가 나을까? 달리기가 나을까? 둘 다 유산소 운동인데 차이점이 뭘까요? 빠르게 살 빼고 싶다면 달리기가 효과적. 칼로리 소모 걷기의 약 2배. 하지만 빠르게 걷기나 파워워킹도 충분히 지방 태워줍니다. 달리기는 관절에 부담이 크고 피로 골절 무릎 통증 위험이 있어요. 반면 걷기는 저충격 운동, 누구나 안전하게 할 수 있죠. 10분만 걸어도 기분이 좋아지고 우울감 불안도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 걷기나 달리기 모두 자존감과 집중력 높여줘요. 처음이라면 걷기 속보 가벼운 달리기. 단계별로 늘려보세요. 초보자라면 2분 걷기, 1분 달리기 인터벌 방식도 추천. 요점은 딱 하나. 지속 가능한 운동이 최고의 운동. 당신의 몸과 목적에 맞는 방법. 그게 진짜 건강의 시작입니다.